네, 오늘은 사무엘상 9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 읽었는데요. 준수한 소년 사울이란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1대 왕인 사울이 왕이 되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이제 아는 사울의 그 결말, 사울 왕의 결말은 좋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우리에게는요, 사울 왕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어요. 선입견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모습은요, 충분히 하나님께서 선택할 만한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가 나중에 왕이 되고 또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순종하지 못하는 그런 악한 모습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왜 하나님이 사울왕 같은 사람을 세웠을까라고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사울왕이 처음 왕이 되기까지의 그런 모습들을 보면 이 사람이 충분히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될 수 있었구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이제 본문부터 시작해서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계속해서 보게 되는데요. 우선 오늘은 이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성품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그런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았는가, 그것을 우리가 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사울이 어떤 사람인지 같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절 말씀, 1, 2절 말씀 한번 보시죠. 베냐민 지파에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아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아멘. 네. 사울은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버지는 베냐민 지파 중에서도 유력한 사람이었다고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력한 사람이라는 건요, 베냐민 지파 안에서 굉장히 세력이 크고 또 유명한 어떤 그런 가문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마 굉장히 부유하고 또 그 세력이 컸던 것 같습니다.
그런 가문에서 사울이라고 하는 소년이 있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사울을요 준수했다라고 말해요. 준수한 소년이었다. 그보다 더 준수한 사람이 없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용모도 굉장히 잘생겼고 괜찮은 사람이었었다는 거예요. 또 키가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체구도 크고 또 어떤 좀 왕의 어떤 위엄을 가질 만한 <laughs> 그런 풍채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간적인 모습으로 볼 때 사울이 왕으로 세워지기에 충분히 손색이 없는 모습이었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됩니다. 당시에 사람들이 어떤 지도자를 세울 때 보면 뭔가 이렇게 힘이 있고 강력한 어떤 그런 모습을 요구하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그렇지만 뭔가 그런 이제 외모적으로 볼 때 그런 모습들이 풍겨져 나오는 거죠. 사울의 그런 외적인 모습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지기에 아주 충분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외모적인 모습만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그의 모습들을 보면 충분히 사울이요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는 모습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3절부터 4절 말씀도 한번 볼까요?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고 그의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 사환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들을 찾으라 하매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그곳에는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아멘. 사울의 아버지가 소유하고 있던 암나귀들이 사라졌어요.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사울의 아버지인 기스가 사울에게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아와라 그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사울이 이제 암나귀들을 찾기 위해서 한 사환을 데리고 이제 땅을 두루 살피는 겁니다. 어디로 갔을까? 그래서 에브라임 산지를 돌고 살리사 땅을 두루 살펴보고 사알림 땅을 두루 다녀보면서 그런데도 찾지 못하니까요, 베냐민 사람들의 땅을 다 두루 다녀보면서 그렇게 암나귀를 찾았어요. 여러분, 암나귀를 찾기 위해서 사울이 이렇게 이 에브라임 산지로부터 시작을 해서 살리사 땅으로, 그리고 사알림 땅으로, 그리고 베냐민 사람들이 거주하는 그런 땅을 두루 살펴보았다. 이 모습은요, 아버지가 명령한 것에 대해서 그냥 대충대충 이렇게 살핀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암나귀를 찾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찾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사울의 성품을 알 수 있는 모습은요, 그는 뭔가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이 있을 때 그걸 굉장히 열심히 충실하게 수행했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사울은요, 아버지의 명령을 순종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누군가에게 어떤 명령이 내려졌을 때 그 명령을 순종해서 온전하게 지켜가려고 하는 그런 성품이 사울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죠. 우리가 어떤 사람을 평가할 때 어떤 일을 하는 모습을 보면 그 사람의 성격이나 능력이 이렇게 파악이 되잖아요. 그런데 사울의 지금 모습을 보면 분명히 그 사람은요, 굉장히 성실하고 충성스럽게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들을 감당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런 모습이 사울이 왕이 되는 데 있어서 자격이 충분했었다라는 것을 알게 하는 거죠. 이런 모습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또 그의 어떤 이제 자격 조건을, 왕이 될 수 있는 자격 조건을 알 수 있는 모습이 더 나옵니다. 5, 6절도 한번 보시죠. 그들이 숩 땅에 이른 때에 사울이 함께 가던 사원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내 아버지께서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하는 것은 반드시 다 응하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네. 사울이요, 자신의 집에서 너무 멀어졌다는 걸 이제 깨닫고 아버지께서 걱정하실까봐 집으로 돌아가자고 사울에게, 사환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부모가 자식 생각하는 것은 뭐 당연한 건데 자녀가 부모 생각하는 마음은 사실 쉽지 않거든요. <laughs> 네. 자녀가 아버지가 야, 걱정하시겠다, 그러니까 우리 얼른 돌아가자, 이렇게 부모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다는 건, 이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요, 그냥 정말 그냥 이렇게 좀 불의하거나 어떤 이렇게 버릇없고 또 함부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 아니라 겸손하고 또 배려심 있고 아버지의 그런 마음들, 부모의 마음들을 이렇게 헤아릴 수 있는 그런 세심함이 그런 모습이 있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 사람을 걱정할 수 있는 그런 행동을 한다는 것 자체가 충분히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에 좋은 어떤 자격 조건이 되는 거죠. 또 오늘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할 모습이 있는데요. 사울이 사환의 이야기를 들어요. 그러니까 사환이 사울에게 우리가 지금 있는 이 숩 땅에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사람은 존경받는 사람인데 이분의 이야기는 늘 응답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서 그분에게 가서 우리 길을 좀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하죠? 들어요. 자신의 사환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여러분, 주인이 종의 이야기를 듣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만큼 겸손한 마음이 있지 않으면 이렇게 종의 이야기를 듣지 못합니다. 하지만 사울은요, 사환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겸손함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높은 사람이 낮은 자의 이야기를 들을 때 그걸 쉽게 받아들이고 그런 의견이 좋은 것 같다라고 해서 그것을 같이 따라가는 모습은요, 우리는 당연히 아는 이야기지만, 그리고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도 우리가 잘 알지만 실제로 그걸 실천하는 모습은요, 쉽지 않습니다. 네. 아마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할 겁니다. 내가 뭔가 밑에서 좀 이렇게 일하는, 위에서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한테 내가 이렇게 조언을 해요. 아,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래? 듣는 척하고 <laughs> 말아요. 네, 그런 일들이 많죠. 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사울은요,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네, 사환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또 그가 이야기하는 걸 같이 따라가는 그런 겸손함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모습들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에 충분한 자격 조건이 될 수 있는 모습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사울의 모습 속에서 또 다른 모습도 봅니다. 7절부터 9절까지도 함께 보겠습니다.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드리겠느냐? 우리 주머니에 먹을 것이 다 하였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예물이 없도다. 무엇이 있느냐 하니 사환이 사울에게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내 손에 은 한 세겔의 4분의 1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 길을 가르쳐 달라 하겠나이다 하더라. 옛적 이스라엘의 사람이 하나님께 가서 물으려 하면 말하기를 선견자에게로 가자 하였더니 지금 선지자는 선지자라 하는 자를 옛적에는 선견자라 일컬었더라. 아멘. 네. 사울이 사환에게 하나님의 사람에게 그냥 가서 묻는 것이 어떻게 가겠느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러자 사환이요, 은 한 세겔의 4분의 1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니 그걸 가지고 가서 우리 길을 가르쳐 달라고 요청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나눕니다.
여러분, 사울은요, 하나님의 사람에게 길을 묻는데 그냥 우리가 어떻게 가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왜 이렇게 이야기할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부터 어떤 지혜를 얻고 길을 얻는데 어떻게 거저갈 수 있냐 이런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 그 밑바탕에는 어떤 마음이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경외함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속에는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선 그에게 가서 길을 물었을 때 그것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 길이 온전한 길이라는 것을 사울은 믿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알려주는 그 지혜의 말을 그가 신뢰하고 의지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이것 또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모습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대할 때 겸손하게 그에게 질문을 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냥 갈 수 있냐, 그에게 마땅한 어떤 예물을 준비해서 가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모습, 또 그에게 가서 우리가 말을 들었을 때 그 말이 옳다, 우리가 분명히 그 지혜를 얻고 그것을 가지고 길을 찾게 될 것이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건 그의 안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요, 하나님 앞에서 이런 마음과 성품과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세우실 때요, 그냥 아무나 세우지 않습니다. 분명히 사울도요, 하나님 보시기에 충분한 자격이 있었어요. 그래서 세워졌습니다. 그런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세우신 어떤 자리에 섰을 때 그 모습을 통해서 그가 받은 역할들을 잘 감당하면 엄청난 축복이 오는 거예요. 다윗처럼. 네, 사울은 안타깝게도 그걸 다 잃어버리는 삶을 살았지만 그가 처음부터 그렇게 악하고 또 불의한 왕은 아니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사울의 모습 속에서 좋은 성품들, 그리고 삶의 태도들, 그리고 믿음의 모습들, 그런 모습들을 다 우리가 좀 본받아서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도 이런 모습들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누군가의 어떤 명령을 들었을 때, 어떤 역할을 감당했을 때 그걸 충실하게 감당하려고 하는 그런 성실한 모습들이 있다면 하나님은요, 성경에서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작은 것을 성실하게 일하는 자에게 큰 것 주신다라고요. 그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그런 은혜를 더하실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누군가의 어떤 이야기에 겸손하게 귀를 기울여주고 내가 아무리 높은 자라고 할지라도 낮은 자가 누군가 나에게 이야기했을 때 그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것을 인정해주면서 같이 함께 협력할 수 있는 그런 겸손함이 있다면 하나님은요, 우리를 높여주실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일 중요한 마음은요, 오늘 이 사울이 하나님의 사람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그 속에는 하나님을 경외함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모습이 있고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사용하십니다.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오늘 우리의 삶에도 그런 믿음의 모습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또 낮은 자의 모습처럼 그렇게 삶을 살아가고 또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모습들을 최선을 다해서 충실하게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하게 여겨주시고 또 우리의 삶을 축복하셔서 하나님의 도구 삼는 그런 귀한 은혜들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이 시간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이렇게 귀한 모습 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더 겸손하게 서게 하시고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삶을 살아가게 하셔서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쓰임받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세우실 때 그들의 마음과 심령,